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하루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발걸음 발걸음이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의지할 때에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마다 오늘도 모든 어려움과 모든 두려움과 모든 힘든 것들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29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50편 1절부터 23절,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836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라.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라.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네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주목해야 할 말씀은 22절과 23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방금 읽은 이 22절과 23절 말씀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면서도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마치 3인칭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내가도 하나님을 의미하고 하나님도 하나님을 의미하지요. 자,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라고 말하고 계세요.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들이 마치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고 있다는 말씀이죠. 이 시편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신앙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신앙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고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더라도 나름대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잘 살고 있는 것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잊고 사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우리가 만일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 하나님을 잊은 채 살고 있다면 다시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지금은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은 마치 암에 걸린 사람이 지금은 좋지만 점점 점점 병색이 깊어져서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의 치명적인 결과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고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찢으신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잊음으로 받게 되는 처절한 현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고도 잘 살고 있습니까? 하지만 그것은 잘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귀를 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혹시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의 무엇을 보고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셨을까요? 첫째, 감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는 이 말씀은 감사하는 것이 나를 경외하는 제물이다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성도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감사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증거죠. 즐거운 일이든 슬픈 일이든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곳에 크신 은혜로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모든 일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죄송하지만 우리들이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살아온 세월들은 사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온 세월들입니다. 크게 뉘우치고 회개해야 될 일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였는지 아니면 경외하였는지를 그 사람이 감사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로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23절 말씀을 계속 보시면은 하나님의 구원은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행위를 옳게 하는 자를 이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직역을 하면은 길을 바르게 가는 자인데요. 길은 이 구약 성경에서 사람의 행위를 비유하는 말로 자주 사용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사와 길은 매우 밀접한 관계에 있어요. 그 종류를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거짓된 길을 가면서도 잘 되는 경우. 하지만 거짓된 길을 가면서도 형통한 것은 감사한 일도 아니고, 만약 감사한다면은 하나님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감사는 참된 감사일 수가 없지요. 두 번째는 거짓된 길을 가면서 형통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거짓된 길을 가면서 형통한 경우. 두 번째는 거짓된 길을 가면서 형통하지 않은 경우.
어떤 사람은 거짓된 길을 가면서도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길을 가면서도 왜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지 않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요. 잘못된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 하나님도 공범자가 됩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에게는 결코 복이 주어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 경우는요, 바른 길을 가면서 형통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때는 감사해야 됩니다. 바른 길을 간다는 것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길을 갈 때에 편한지 편하지 않은지 혹은 이익이 되는지 이익이 되지 않는지 이것을 따질지는 모르지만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가 보다 중요합니다. 바른 길을 가는데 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는다고, 복을 주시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그 사람이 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이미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바른 길을 가면서 형통한 경우가 있겠죠. 이때는 당연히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어떤 사람이 이렇게 좋은 때에도 감사하지 않는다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믿음이 변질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형통을 마치 자기가 잘해서 얻은 것으로 생각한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사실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인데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로를 자기가 가로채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어리석은 죄악을 저지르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경고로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을 가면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비록 형통하지 않아도 감사할 일이며 형통하면 또한 감사할 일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을 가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우리의 심령 빛 가운데 새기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떤 일이든지 범사에 감사하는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이 잘 되어도 감사하고 일이 잘못되어도 감사하고 우리의 길이 형통해도 감사하고 형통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세상은 하나님이 모든 주권 가운데 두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저희들 믿고 늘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거짓된 길이 아니라 죄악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지표 삼아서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코로나 시국입니다. 점점 점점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확진자들도 1000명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되다 보면 또 추석 때도 어떻게 될지 참으로 막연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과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이 땅 가운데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구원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루속히 하나님께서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찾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더처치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날마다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가운데 육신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노권사님들, 노집사님들, 하나님 육체의 강건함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최정화 형제에게 하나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돌보심으로 점점 점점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밖에 하나님 육신적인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심령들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강선을 더하여 주셔서 그 모든 병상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병으로부터 놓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더처치 하나님께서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뜻을 저희들 세워가고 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점점 점점 성장시키고 점점 점점 회복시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실 것을 믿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